최고의 성능을 자랑하는 Apple 이천이십사 맥북 프로 십육 엠포는 단순한 노트북을 넘어 여러분의 작업 환경을 혁신적으로 변화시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이 제품은 M4 Max 십사 코어 씨피유와 삼십이 코어 지피유를 탑재하여 영상 편집이나 디자인 작업 시 놀라운 속도와 반응성을 제공합니다.
Artlist dot i o.
특히 십육 인치의 넓은 디스플레이는 작업의 편리함을 극대화하며 밝고 선명한 화면은 시각적 만족감을 더해줍니다. 또한 뛰어난 쿨링 성능 덕분에 장시간 작업에도 안정적이며 팬 소음이 적어 집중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스피커의 품질 또한 기대 이상으로 생생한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. 무게는 다소 있지만 그만큼의 성능과 안정성을 제공하니 팔 운동을 하며 들고 다닐 만한 가치가 충분합니다. 이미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에 대해 대만족을 표하고 있으며 여러분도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